화면으로 보면 살 엄청 빠졌더니 실제로 많이 빠졌네요. 저 아까 죽을 뻔했다니까요. 진혁이가 나한테 올라타가지고 햄버거 했다니까. 저 진짜 뻥 안 치고 봐봐. 내가 어떤 상황이었냐면 봐봐, 이렇게 소파 같은 게 있어요. 소파 같은 거. 그거 내가 누워있었단 말이야. 이렇게 누워있었어. 그러니까 진혁이가 원래 진혁이 자리, 진혁이랑 내가 앉아있던 자리였는데 진혁이가 메이크업 가니까 제가 안, 이렇게 누워있었어요. 근데 이제 이 괴물 같은 짐승이 뚜벅뚜벅 걸어와서 메이크업 끝나고 내가 누워있는 그 자리에 누운 거야. 그거를 여러분 몇 분 동안 한 줄 알아요? 십 분 동안. 어? 기인이가 하는 말이 형 여기 얘, 얘 영 점 일 톤이야 이래가지고 나는 진짜 깜짝 놀랐잖아. 근데 사실 영 점 일 톤 아니더라고 나중에 보니까. 근데 진짜 무슨 어? 누워있는 것도 그냥 가만히 누워있는 게 아니야. 그냥 막 계속 그거 무슨 그거 이거 이거 그거 이거 알죠? 이거 워킹데드 이것처럼 그냥 계속 그냥 그냥 어? 나 뒤집 뻔했다고 십 분 동안. 나도 이거 안, 안, 자리 안 주려고 계속 버티는데 그냥 뭘 가벼워 라고 할 뻔. 다 사실 제가 하는 말들 다 여러분 그거예요. 다 지어낸 말이에요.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죠. 네.